뭐 본 사람 없죠?
다행히 안 들킨 것 같아요.
회사에서 사내연애가 눈치 보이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.
그러니까요. 근데 왕호 씨, 저 부모님이 결혼할 사람 아니면 남자 만나지 말라고 해서 연애 경험이 없는데 괜찮아요?
연애 경험 없으면 전 더 좋은데 제가 첫 남자잖아요. 저 만나줘서 너무 고마워요.
저도 왕호 씨 믿고 연애 한번 잘 해볼게요.
걱정 마요.
네.
어? 잠깐만요. 혜연 씨, 갑자기 제 넥타이를 왜 풀어요?
삐뚤어져서요. 삐뚤어져서. 삐뚤어져서 다시 매주려고. 너무 많이 삐뚤어졌다.
아, 진짜요?
네, 제 꿈이 현모양처잖아요. 나중에 결혼하면 아침마다 넥타이 매줄게요.
아, 너무 꿈만 같다.
네. 아, 버릇 나왔네. 무식한 데만 오면 습관처럼 나와. 진짜 조심해야겠다.
저 혜연 씨, 근데 여기 사람 안 오겠죠?
네? 아, 걱정하지 마요. 제가 여기서 많이 해봤는데 사람 많아요.
네? 많이 해봤다고요? 아니, 복도에서 뭘 해봤어요?
어, 운동이요, 운동. 그 계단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게 다이어트 직방이거든요. 사람도 없고 안 오더라고요.
계단 오르기. 아, 그래서 이렇게 날씬하시구나, 혜연 씨가.
네, 운동하는 거죠.
아, 그럼 나중에 계단 같이 왔다 갔다 할까요?
좋아요.
혜연 씨, 뒤로 왜 돌았어요?
네? 심심해서요.
아, 심심해서요?
네, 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려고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, 혜연 씨. 아, 왜 이렇게 귀여워요? 응? 앉아서 잠깐 얘기나 좀 할까요?
그럴까요?
아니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아, 이렇게 앉으려고요, 이렇게.
아, 혜연 씨, 그냥 바로 여기 앉으셔도 되는데 장난기가 되게 많으시네.
네.
네. 혜연 씨, 근데 여직원들은 꼭 이렇게 회사에서 치마 입고 다녀야 되나? 바지 입으면 안 돼요?
좀 춥긴 한데 그래도 입다 보면 치마가 더 편하긴 해요.
아, 그래요?
응.
아, 저 혜연 씨.
네?
아니 갑자기 이 셔츠를 왜 풀어요? 저는 이거 혜연 씨 추울까봐 이거 다리 덮어주려고. 네, 그래서 이거 벗은 건데.
아, 아, 그래요? 아, 제가 소양인이라 더워서, 아, 저 괜찮아요. 안 풀어주셔도 돼요.
아, 혜연 씨가 열이 많으시구나. 아, 그래도 오늘 영하까지 떨어졌대요.
네.
덮어, 덮어, 덮어.
아, 괜찮아요.
아, 그냥 괜찮아요. 덮어요. 매너남.
아, 근데 송 과장님 다음 주에 출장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?
아, 맞아요. 다음 주 월요일에 출장 가는데, 아, 출장 가면 우리 혜연 씨 보고 싶어서 어떡하지?
에이, 금방 오잖아요. 좀만 참으면 되죠.
응.
아, 근데 출장 누구랑 간다고 했죠?
그 김대리랑 가는데, 아, 걱정이에요.
왜요?
아, 제가 잠자리가 되게 예민하거든요. 근데 아, 김대리가 잘 때 코 많이 골까봐.
아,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김 대리님 잘 때 코 안 골아요?
네? 아니, 김대리가 잘 때 코를 안 고는 걸 어떻게 알아요, 혜연 씨가?
아, 원래 뚱뚱한 사람은 코 고는데, 마른 사람은 코 안 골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음.
근데 김대리 살이 좀 있지 않나?
에이, 김 대리님 벗겨보면 은근 말랐어요.
네? 벗겨보면요? 아니, 김대리가 마른 걸 아는 거 보니까 뭐 김대리 벗겨봤어요?
아, 아니.
아, 잠깐 혜연 씨. 아니, 아까 분명히 나한테 연애 처음이라고 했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아서 진짜 저랑 연애 처음 한 거 맞아요?
지금 저 못 믿으시는 거예요? 저는 과장님 믿고 만났는데 진짜 실망이에요.
잠깐만요. 아, 저, 혜연 씨.
아, 딱 걸렸네. 저놈 그만 만나고 김 대리나 다시 만나야겠다.